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햇님이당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연수님하고 우리 제은이, 은채가 구매해준 포장용품 소개를 해볼 거예요. 구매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우선 은채는, 제은이는 카톡으로 구매를 해주었고요. 연소님은 당근마켓으로 구매를 해주었어요. 물품들 한 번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연소님이 먼저 주문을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있고요. 요거 월요일 당근이라고 적혀있는데 오늘 만나게 되어서 조금 이따가 뵈러 갈 것 같고요. 우선 이렇게 영수증 있고, 그리고 연소님은 요거 되게 예쁘죠? 체리 파자마 중봉투를 하나 구매를 해주셨어요. 그리고 랜덤으로 구름칼, 랜덤 도무송 2세트 이렇게 주문을 해주셨고요. 요거 랜덤으로 구매하시면 제가 이렇게 두 배로 덤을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랜덤으로 예쁘게 예쁜 것들 챙겨드렸습니다. 우리 요거 같이 포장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여기 복이 가득한 복주머니? <laughs> 복주머니 봉투에다가 도무송을 넣어서 보내드리도록 할 거예요. 요거는 들고 가야 되니까 최대한 깔끔하고 예쁘게 포장을 해서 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마감을 해주었고요. 요 구름칼하고 요것도 넣어드려야겠죠. 요거는 여기에다가 넣어드릴 예정입니다. 여기에다가요 예쁘게 넣어서 요것도 전해드리고 올게요. 여러분들도 스토어팜이랑 카톡에서 많은 구매 부탁드릴게요. 귀여운 거 진짜 진짜 많거든요. 신상도 많이 나왔고 또 예쁜 아이들도 많이 있으니까요. 놀러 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밑에 더보기란에 제 스토어팜 링크 적혀 있거든요. 그거 보시면은 또 이렇게 예쁜 아이들 구매하실 수 있답니다. 우선 연소님 거 이렇게 한 뭉텅이, 두 뭉텅이, 세 뭉텅이까지 완성이 되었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짜자잔 <laughs> 이렇게 좀 다르게 등장을 했는데요. 은채가 구매한 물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은채는 우선 이번에도 구름이 인형을 구매해 주었어요. 너무 귀엽죠? 모자는 떼달라고 했고 뒤에 벤치는 붙여달라고 해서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우리 구름이 좋아해 주셔서 감사해요, 구름이님. <laughs> 이렇게 있고 은채랑은 지금 반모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생일 파티 인스 하나, 요거는 제가 덤으로 바캉스 뽀글이 신상을 넣어보았어요. 요렇게 주문을 해주셨는데요. 요 친구들도 제가 예쁘게 포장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요거는 축하칩에다가 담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축하칩을 먹고 있는 귀여운 우리 구름이 인형. <laughs> 말하면서 넣으니까 안 넣어지는데 이렇게 한번 벌렸다가 다시 넣어줍시다. 이렇게.
우리 구름이 잘 키워주었으면 좋겠다. <laughs> 이렇게 해주었고요. 요거는 어떤 도무송으로 마감을 할까 고민하다가 요거 제주도 TT로 마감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도 TT로 이렇게 마감을 해주었고요. 한 뭉덩이 완성이 되었고, 우선 요것들은 한 번에 그냥 넣어줄게요. 요것들은 여기 봉투에다가 들어갈 것 같아. 한 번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쑥 넣고, 지금 제은이는 실매까지 같이 해주고 있어서 더 애정 가고 연락도 자주 하는 그런 친구랍니다. 저의 모든 영상에 들어와서 구경도 해주고 같이 놀아주고 있는 고마운 친구죠. <laughs> 이렇게 두 뭉덩이가 완성이 되었는데요. 또 이렇게 예쁘게 구매해 주셔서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재미있게 저랑 놀도록 해요. 그럼 모두 안녕. 많은 구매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빠이빠이.